빼고 응, 응, 이십일, 이십일, 내일 이십일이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다대포 해변공원입니다. 보자. 와, 엄청 크네. 엄청 큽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사람들이 갈대숲으로 막 이렇게 다니네. 갈대숲으로.
여기 그 이불하고 뭐 바닷물하고 만나는
예.
아, 그거는 뭐 말도 참, 그치?
예. 야, 저 또, 저 또 멋진 데크가 있네.
저, 저, 뭐, 저거 타네.
서핑도 타고, 서핑보드.
어, 어디 타대?
예.
아, 저 파도 지금 나오는데 그거가 있네.
예, 저 서핑보드 들고 다니네, 저 아저씨. 아이고, 아기도 있네, 아기. 여자 아기도 있고.
네, 거기
그, 하다,
예.
내 옆에
아이, 추워. <laughs> 저, 저도 가보죠, 뭐. 저 끝에. 둘레길.
잘 해놨다, 저거.
예.
운동하려고 하면, 이거는 뭐, 노력하면 또.
자기 좋다. 차는 그 송도를 갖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게 오네.
예. 여유롭고. 음,
아까 여기서 고가도로 올리더라.
저 위에서 올려요.
아니, 이 큰 도로 을숙도 안 들어가고 바로 가려고 하면
을숙도 안 그러면 막, 막 그 고가도로. 근데 올릴 길은, 어, 길은 없었는데.
길이 없죠. 아까 그 더 올라가가지고 우리 좌측 빠져서 우측 빠지면은 직진하면은 고가도로 첫날 빠지면은
네. 터, 터널에서, 터널에서 빠져가지고 우리는 고가도로 밑으로 갔는데, 고가도로 위로 올라가면은 그, 그 도로다. 다대포. 여기는 다대포입니다. 저, 저기 둘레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, 여기 보시면 돌에 굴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굴이. 굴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자, 배터리가 다 돼가는 관계로 둘레길까지 갔다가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다대포 해수욕장은 이렇게 여기 다대포 공원도 있습니다. 여기는 펜션인 줄 알았지만은 사무실이네요. 사무실. 샤워장도 있고. 자, 저 둘레길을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사람들이 모래사장에서 조개를 캐고 있습니다. 애들도 어른도 전부 다 조개를 캐고 있습니다. 자, 다대포 둘레길 진입했습니다.
쓸데없는 걱정한다고. 그게 뭐.
음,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언제 영상이 꺼질지 모릅니다.
이 돈 주고 체험하는 건가?
아니, 그냥 뭐, 체험하지, 이게.
더 이상 못 가게 만들어 놨기도 하고,
못 가는 건 위험하게 못 들어가고,
저 의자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앉아있는 사람들은
자유해가 와가지고 시비겠지.
비옷, 비옷 같은 거 입고 왠지 체험비를 내라 할 것 같은데 느낌이.
그래, 그래.
왠지 체험비를 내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
까지 들어가게 못 하고 못 들어가게 하잖아.
분위기가.
근데 여기는 저 안에까지 들어가고.
이렇게 뭐 저 중간에 있는 아줌마들도 그렇고, 이 아줌마, 이 아주머니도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뭔가가 이거 전문가적인 포스가 느껴지는데 맨발로 막 다닌다, 이 사람, 이 동네는. 저 사람들도 맨발로 막 다니고. 야, 여기 되게 여유롭다, 이 동네 사람들. 자, 예, 저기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. 어, 저쪽에도 섬이 있네요. 섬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 끝에 섬이 있습니다. 거기 외국에 여행 와가지고 투어하는 거네. 일로, 일로 가시죠.
그리고 여기 나오고, 그냥 가지 마.
이, 이거는, 이거는 뭐.
안 따도 돼.
외국에 저 동남아 투어하는 것 같습니다.
응. 안 그래도 내가 무슨 이렇게
전부 다 어른들이 꽃삽 들고 와가지고 뭐를 캐고 앉았습니다. 요렇게 해서 저리까지 가는 모양입니다.
다대포 해수욕장 좋네요. 나무들도 꼭 동남아에 온 같은 느낌으로 자라고 있고. 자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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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산이 있습니다. 전신의 바닥에 굴이 붙었다. 사람들도 따먹었고,
그래도 우리가 신발 벗고 저리 건너가지고, 응?
신발 벗고,
응.
예, 예, 그러시다.
맨발로 신발 끼고, 걸어보자.
예,
잘 쳤다. 저기다가 화장실에 발 씻고, 발 씻는 데 있대, 화장실.
예,
그제?
예.
항상 의자에 앉아가 씻는 거 봤나?
어, 봤어요. 어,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네. 음. 음. 전신에 조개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저 끝까지는 가지는 못하고. 아이고, 아이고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왔습니다. 어, 저 서핑하는 사람들 보이시나요? 저 서핑 하시는 분들, 여기 서핑 하시는 분들. 이 동네는 굴이 많네요.
그 사장님하고 하나 찍어. 내가 와서
여기
뭐, 동네가 거저죠, 거저죠.
굴이, 아, 여기 굴이 있습니다. 굴 보여드리겠습니다. 굴. 굴 보이시나요? 바닥에 딱딱딱 붙어 있는 것들이 다 굴입니다. 굴이 많네, 이 동네는. 아, 이게 또 수심이 낮아 놓으니까 이제 서핑을 또 하네. 맞지?
음.
수심이 낮고 파도가 여기서부터 길게 쭉 이렇게 오니까
음.
저 서가 있는데도 저, 저거 빼 안 된다. 수심이. 어, 이거 좋네. 다대포, 다대포 좋네요. 외국에 와 있는 것 같네요. 다대포. 부산 다대포. 자, 이제 내려가서 맨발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카메라 촬영한다고 자꾸 발을 헛디뎠네요. 아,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구나. 여기로 내려가네요. 길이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응. 우쭈, 우쭈. 어, 큰 굴은 사람들이 다 닦았고, 어, 이제 굴밭이다, 굴밭. 음, 굴밭. 자, 신발을, 신발을 벗고, 예, 다리를 걷고, 다리를 걷고, 다리를 걷고, 양발도 벗고, 양발은 신발 속에, 양발은 신발 속에. 예, 예, 예. 이 신발은 알리에서 만 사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아니다, 사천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. 그, 그건 위험한데? 그, 저, 저게, 저게. 굴, 굴. 바닥이, 이게, 딱딱해. 딱딱합니다. 바닥이 딱딱합니다.
굴이 먹어도 되는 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많네요. 자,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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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. 와, 일로 같아. 자, 저, 저리로 갑시다. 저리. 이쪽으로 갑시다. 이치치. 어, 요런 느낌입니다. 요런 느낌. 요런 느낌. 발이 못생겨서 죄송합니다. 어, 딱딱하다. 바닥이 딱딱하네. 모래 밀도가 높아가지고 푹푹 빠지는 게 아니고 딱딱합니다. 뒤꿈치에도 뒤꿈치가 빠지지 않습니다. 아, 아, 이거 이색 체험이네. 이색 체험. 다대포항 이색 체험입니다. 오, 바닷물이 쭉 흘러오고. 음, 미역이, 미역이 딱 붙어가지고. 음, 음, 음. 어, 어, 저기, 조개가 있다. 에이, 조개가 없네. 조개, 조개가, 조개가 있, 조개가 있는 표시가 나네요. 예? 사장님, 여기 뭐 체험하는 데인가요?
예?
체험하는 데인가요? 뭐, 뭐 체험 같은 거 하는 데인가요?
체험?
예.
무슨 체험? 아, 이거요.
예.
아, 맨발 벗기요. 저부터 맨발 벗기 체험하는
돈을 주고 체험하는 건가요?
거. 아니?
아, 그냥 체험하는 거고요?
예.
캐면 나와요?
예?
캐면 조개가 나와요?
여기 밑에.
예.
뭐, 아, 뭐, 상인 안 써.
저,
여기.
아,
예, 그게 안에는 뭐 있는지 몰라도요. 그러니까.
아. 돈 주고 체험하는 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냥 캐가지고 나오면은 대박이고, 이렇게 조개들을, 어, 조개 있는 건가 없는 건가?
나는 뭐 복장이 뭐 파는 사람인 줄 알았더만은 그게 아니고 거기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이네. 다 운동하러 오시고. 음. 조개 껍데기가 조금씩 있는 거 보면 캐면 조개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조개 껍데기들이 하나씩 있거든요, 이게. 자, 굴이, 굴이 있는 거는 확인했는데. 야, 이거 희한하다, 이 동네. 아, 이거 참 느낌이 새롭네요, 여기. 이 동네. 어르신, 바람, 바람 쐬러 오신 거예요?
아니요. 계속 하러 다닌대.
예?
계속 하러 다녀요.
뭐, 뭘 하러 다니는데요?
이 접지하러.
예?
물에 접지하러 계속 다닌다고.
아, 물에 접지하러.
예.
아, 운동하시러.
예.
아.
물에 담으면 뭐, 뭐 효과 있어요?